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엘피티입니다. 오늘은 뇌졸중 환우분들이 혼자서 할 수 있는 팔 운동에 대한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 동작은 손목과 손가락 움직임인데요. 강직이 많이 심한 분들 보통 이런 자세를 하고 계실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손목을 뒤로 이렇게 젖혀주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혼자서 충분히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혼자 하실 수 있는 스트레칭 동작을 알려드릴 거예요. 어깨를 내 몸보다 뒤쪽으로 빼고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젖히는 동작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 정도가 다를 거예요. 이 정도로 펴실 수 있는 분들은 이렇게 손가락은 다 펴지지 않는 경우가 많죠. 손목은 이렇게 젖혀져 있는 동작으로 체중을 천천히 실어보는 거예요. 의자 끝을 잡거나 어, 땅바닥이나 매트 위에 이렇게 손목을 젖힌 동작을 하고 천천히 움직임을 반복해보고, 그게 익숙해지면은 이제 끝자세에서 체중을 오른쪽으로 실어보는 겁니다. 오른쪽으로. 할 때도 팔꿈치가 잘 버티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럴 때는 손목에 힘이 많이 가지 못하지만 팔꿈치를 최대한 펴도록 또 힘을 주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동작이 되는 분들이 있고 안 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동작을 목표로 해서 단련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팔꿈치를 펴서 유지하실 수 있는 분들은 쭉 편 채로 손목에 체중을 실어보시고, 팔꿈치가 다 펴지지 않는 분들은 가능하면 팔꿈치가 펴서, 아이고 못 버텨요. 다시 펴서 어, 또 힘들어요. 그 버티는 시간을 좀 늘려나가는 연습을 해서 이 체중을 환측, 손목, 손가락, 어깨에 실어보는 연습을 목표로 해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체중을 쭉 실어보시고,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또 잘 되는 분들은 손가락마저 펴야 돼요. 손가락마저 펴야 되는데 혼자서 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보호자분들이 이 자세에서 손가락을 펴주는 거를 보조를 해주시고, 자세가 고정이 되면 그때 오른쪽으로 체중을 실어보는 겁니다. 엄지손가락도 잘 벌려주시고 손가락도 이렇게 구부러져 있는 경우에도 괜찮긴 해요. 가능하면 손가락도 펴주시고 이렇게 체중을 오른쪽 손목, 팔꿈치, 오른쪽 어깨, 마비 측 상지 쪽으로 체중을 실어서 또 버텨보고 제자리. 체중을 실어서 버텨보고 제자리. 체중을 실어서 버텨보는 걸 통해서 이쪽 안쪽에 짧아져 있는 조직들을 스트레칭하거나 또 강직을 어느 정도 줄여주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직이 이 동작을 통해서 줄여지는 게 영구적이지는 않아요. 금방 또 이 운동을 안 하고 평소에 있던 패턴으로 계시게 되면은 또 이렇게 구부러지는 동작이 쉽게 일어나는데, 그럴수록 자꾸 이런 운동 해주시면서 시간을 늘려나가는 겁니다. 늘려나가서 짧아져 있는 부분들을 좀 스트레칭하고, 그렇게 조직이 부드러워져 있을 때 팔꿈치 어깨 운동, 그다음에 손목 운동, 손가락 운동을 하면서 기능적인 그런 움직임을 회복하시게 되는 겁니다. 여기 손목 안쪽이 많이 짧아져 있는 경우에는 이런 동작을 아예 하기가 어려워요. 그럴 때에는 이렇게 수건을, 수건을 이용해서 그 부족한 만큼 각도를 이렇게 보조를 해주고 이렇게 체중을 천천히 실어보는 겁니다. 하다가 이렇게 하면은 손목이 뒤로 꺾여지는 각도가 아까보다 덜 하기 때문에 좀 버티실 수 있고요. 하면서 익숙해졌다, 부드러워졌다 하면은 이렇게 각도를 늘려서 손목 스트레칭 또는 체중을 실어주는 연습을 해볼 수 있습니다. 스스로 하는 안전한 재활운동을 알려드리는 재활 전문가 엘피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그러면은 수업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주 목요일
네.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